라온제나 A클럽은 어, 최홍창, 박정순, 황윤성 선수를 지금 한 조를 이루고 있는데요.
그렇죠.
최홍창 선수가 먼저 첫 번째 프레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백칠십삼 센티미터, 구력 이십삼 년, 십오 파운드의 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프레임 아주 부드럽게. 자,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자, 라온제나 클럽 A조 첫 번째 프레임부터 바로 또 이렇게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최홍창 선수.
네. 그렇습니다. 라온제나 어, A팀은 어, 예선전에서 에버리지 이백삼십삼 점이라는 아주 높은 점수를 쳤어요.
네.
삼 인조 에버리지 이백삼십삼 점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네.
네.
앞서 사 위를 꺾고 올라오는 패밀리 클럽 B조 김수안 선수가 첫 프레임 투구하겠습니다. 김수안 선수 구력 육 년 십오 파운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아홉 개 핀.
네.
아, 이번에도 저 남아있는 핀이 넘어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요.
그렇죠.
네.
김수안 선수 같은 경우는 어, 약간 자세가 마지막 자세가 높은 편이에요.
예.
낮은 편의 선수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볼을 멀리 던지는 느낌이 있어요.
네네.
어, 장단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핀 액션이 어떻게 보면 좀 파괴력이 큰 느낌이 있거든요. 여자 선수에 비해서.
네.
그렇기 때문에 핀 액션이 많이 일어날 수 있고요.
나이스 커버. 그렇죠.
네.
앞서 사 위 팀과의 대결 때도 그런 장면을 자주 볼 수 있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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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두 번째 프레임 라온제나 클럽 A조의 박정순 선수입니다. 백오십팔 센티미터, 구력은 이십 년, 십사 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더블로 가느냐? 아, 저 오른쪽으로 약간 밀렸어요.
아우. 네.
네.
아, 오른쪽으로 약간 밀려 들어가면서 헤드핀을 맞추지 못했죠.
일곱 개 핀. 네. 자, 일곱 개 핀이 쓰러졌고요. 세 핀이 남아 있습니다.
음, 일단
박정순 선수는 정말 볼링을 좋아한다고 이제 자신을. 네, 나이스 커버.
네.
자, 피니시 동작에서 약간 불안했습니다만, 네.
지금 네, 어프로치가 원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약간 걸리기 때문에 선수들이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네네. 바로 이 부분이죠. 네.
아.
하지만 끝까지, 네.
<laughs> 그렇죠. 자신이 놓고자 하는 스포트에 놨기 때문에 스페어 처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다행이죠. 네. 이제 패밀리 클럽 B조 준결 삼 위 두 번째 프레임은 박경희 선수. 아, 오늘 컨디션 좋아요.
네.
네. 왼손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네.
오!
오, 칠 번 핀이 넘어가질 않네요.
네.
계속해서 흔들거리고만 있는데요. 네, 아홉 개 핀.
그렇죠.
박경희 선수 아쉬움은 남아있습니다만 왼쪽에 네, 나이스 커버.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패밀리 클럽 B조 박경희 선수 두 번째 프레임 투구를 마쳤습니다.
네.
네, 약간 여유가 좀 있어요 지금은. 네, 이제 세 번째 프레임이 되겠습니다.
네.
라온제나 클럽 A조의 황윤성 선수 백칠십이 센티미터 구력 십삼 년 십오 파운드 볼 사용하고 있고요. 라온제나 클럽의 총무를 맡고 있습니다. 세 번째 프레임 힘차게, 아, 나란히 핀 두 개가 그대로 서 있습니다.
오. 네, 황윤성 선수도 지금 마지막 슬라이딩 부분이 살짝 걸리는 느낌이에요.
네,
자신의 스윙을 백 퍼센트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백핸드 부분에서 볼이 충분히 반응해주지 못했고 약하게 반응했기 때문에 왼쪽에 핀은, 핀이 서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네, 네. 자, 이렇게 핀 두 개 나란히 이렇게 서 있는데요.
네.
뒤에 숨어 있는 핀, 이 핀이 그렇죠, 항상 까다로운.
네, 팔 번 핀이죠. 네.
자, 힘차게 스페어 처리. 네, 나이스 커버.
네, 아우.
황윤성 선수입니다. 앞서 벌어졌던 삼, 사 위 대결에서는 스트라이크 행진이 계속 이어진 난타전이었다면 이 위와 삼 위 대결에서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까다로운 스페어 처리를 아주 깔끔하게 예, 잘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죠.
세 번째 프레임 패밀리 클럽 B조의 윤지훈 선수, 공교롭게도 양쪽의 세 번째 주자가 모두 다 양쪽의 총무가 <laughs> 되는군요.
아주. 아.
네,
<laughs> 총무를 맡고 있는 선수들이 책임이 막중하네요.
그렇습니다. 네, 살림도 중요하고 오늘 이 경기도 아주 중요합니다.
네. 네.
일곱 개 핀 쓰러졌고요.
네. 네, 헤드핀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세 핀이 남아있습니다. 아, 앞서 더블우드 이렇게 두 개 있는 핀보다 이게 좀 더 어렵지 않을까요? 핀 세 개가 있는데요.
그렇죠.
네.
비슷하게 어려운 느낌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헤드핀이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초구 라인 잡기는 조금 더 쉽지 않겠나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네. 자, 윤지훈 선수가 과연 여기서 네!
네.
나이스 플레이. 양쪽의 총무 두 사람이 모두 다 세 번째 주자로 나와서 네, 어려운 스페어 처리.
네.
저희들 중계하면서 저렇게 핀 세 개 있기 때문에 하나만 건드리면 되지 않을까? 근데 하나 건드리니까 또 <laughs> 그러니까요.
두 개만 쓰러지죠. 네.
네.
<laughs>
자, 이제 네 번째 프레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패밀리 클럽 B조의 김수안 선수가 투구를 하겠습니다.
네.
앞서 보여줬던 그 스트라이크 폭풍 같은 그 행진은 <laughs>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만, 네, 네 번째 프레임 김수안.
포커페이스요.
네, 넘어갔어요.
오.
김경희 해설위원께서 얘기했잖아요.
네.
김수안 선수의 볼은 마지막까지 끝까지 지켜봐야만 된다. 네.
그렇죠.
힘이 있어요.
액션이 그렇죠.
네.
볼에 자신의 힘을 충분히 실어서 지금 투구를 하기 때문에 핀 액션이 남다릅니다.
스트라이크. 마지막 칠 번 핀이 쓰러지는 모습 여러분 눈으로 확인하셨죠?
네.
패밀리 클럽 B조입니다. 김수안 선수 플레이. 이제 준결 이 위 라온제나 클럽 A조의 최홍창 선수가, 최홍창 선수도 굉장히 가볍게 편하게 볼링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네.
네, 리듬 밸런스 타이밍이 아주 잘 맞는 선수고요.
그렇죠. 자, 네 번째 프레임 부드럽게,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오!
아, 오늘 컨디션 아주 좋은데요.
네, 볼이 살짝 빨리 빠졌습니다. 그래서 엄지가 살짝 빨리 빠지면서 빨리 흐, 느, 흘린 느낌은 있지만 정확하게 투구를 했기 때문에 마지막 십 번 핀 빠지는 거 보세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렵게 보이질 않습니다.
와.
보는 사람도 편안하게 볼 수 있는 볼링이고요.
그렇죠.
네.
꼭 치고 싶을 정도의 느낌이 드네요.
네.
네.
양쪽이 모두 지금 나란히 스트라이크를 걸어놓고 이제 더블에 도전합니다. 박경희 선수입니다. 패밀리 클럽.
와!
네, 더블. 자, 먼저 더블을 신고합니다.
아, 오늘 김수안, 박경희 두 여자 선, 네.
네. 이 여성 파워 대단하죠? 네, 여성 볼러 두 사람의, 예.
두 선수 모두 뭔가 표정이 없는 편이에요.
아, 네.
하지만 파워는 대단하고요.
그러나 박경희 선수는 어, 살짝 살짝 이렇게 웃는 모습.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네.
네. 라온제나 클럽 A조의 이제 박정순 선수도 더블에 도전합니다. 상대가 더블을 했기 때문에 욕심이 나지 않을까요? 네. 과연 스트라이크 이어질 수 있을까요? 자, 칠 번 핀 넘어가질 않았습니다.
아이고, 쳐야죠.
아, 칠 번 핀이 야속하네요.
네, 원쓰리로 정확하게 공략됐습니다.
네.
약간 얇았어요. 약간 얇았어도 핀 액션에 의해서 지금 칠 번 핀 넘어갈 뻔했는데요.
네네.
아, 아쉽네요. 더블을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요.
정말 아쉽습니다.
네.
네. 자, 박정순 선수가 어, 무난히 네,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다섯 번째 프레임까지 투구를 마쳤습니다. 어떻습니까? 양쪽의 투구를 쭉 보고 지금 느낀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두, 지금, 어, 여섯 명의 선수 모두 컨디션은 저는 아주 지금 좋다고 보고 있고요.
네네.
어, 비등비등한 지금 점수로 나갔기 때문에 벌써 단정짓기가 어려울 정도로 네, 그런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분명히 변수가 또 나올 거고요.
그렇죠.
네.
이전 경기에서도 그랬죠.
네.
마지막, 네.
자, 패밀리 클럽 B조의 윤지훈 선수 여섯 번째 프레임.
어우.
아, 이렇게 되면 터키예요.
아. 아.
자, 예, 다시 한번 또 스트라이크 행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패밀리 클럽 B조 김수안, 박경희, 윤지훈 세 명의 선수입니다.
그렇죠. 삼 인조 경기 같은 경우는 어 투구 순서를 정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네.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투구 순서를 정해야 되기 때문에.
네.
하지만 오늘 모든 것이 완벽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네.
이렇게 되면 라온제나 클럽 A조 황윤성 선수도 뭐 뒤돌아볼 여유가 없습니다.
네.
예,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잘 쳤어요.
힘차게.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잘 쳤죠?
거의 플로어가 깨질 정도의 네, 소리와 함께.
네, 어프로치야 걸리든 말든 일단 나는 내 투구를 하겠다 하면서 아주 힘있게 스윙을 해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지금 경기가 반 정도 진행이 됐는데요.
네.
아무래도 이제 패밀리 클럽은 계속해서 터키가 나왔기 때문에 점수 면에서는 조금 더 쌓아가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이제 패밀리 클럽 B조의 김수안 선수입니다. 김수안 선수는 올해 이천십구 년 양산시 대표로 선발됐습니다. 그래서 어, 경상남도 도민 체전에 클럽 삼 인조 최강전에 진출합니다.
네.
네. 네, 포베거가 됩니다.
아.
Four bagger. 네 번 연속 스트라이크까지. 아,
아, 오늘 그야말로
이 패밀리 클럽 B조.
네. <laughs> 최종 결승전에 진출을 하게 된다면 같은 패밀리 클럽 A조가 기다리고 있어요.
오, 정말 대단한데요. 네. 그렇죠. 네.
또 만만치 않은 팀이거든요.
양산의 이 볼링 수준이 어, 굉장히 높습니다.
네.
네. 이 팀들 한번 보십시오.
그렇죠.
이제 여덟 번째 프레임 라온제나 클럽 A조입니다. 박정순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힘차게. 자, 왼쪽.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어우!
아, 여기서 행운이 따라왔어요. 네, 스트라이크. 라온제나 클럽 A조 박정순 선수.
네. 어, 아주 얇게 공략됐는데 이렇게 스트라이크 나는 경우가 있고요. 이전 투구처럼 정확하게 샷이 됐는데도 핀이 쓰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죠. 네.
아, 알 수 없습니다. 네.
이제 관심의 초점은 여덟 번째 프레임 패밀리 클럽 B조의 박경희 선수의 손끝에 달려 있습니다. five bagger로 가느냐 아니면 자, five bagger.
어. <laughs>
네! 다섯 번 연속 스트라이크. 와, 이 김수안 선수도 그렇고요.
네.
박경희 선수도 그렇고 남자 선수들 못지않은 그런 볼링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 여자 선수 두 선수가 무슨 진짜 정말 우먼 파워를 보여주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그렇죠.
만약에 두 선수가 인조, 여자 인조 나간다면 진짜 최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지금 들 정도로.
그렇습니다. 네, 김수안, 박경희 두 선수.
아.
네.
패밀리 클럽 B조의 돌풍. 아, 이 위도 꺾을 기세입니다, 지금. 네.
네.
윤지훈 선수가 제일 막내죠. 세 명의 선수 중에서 두 명의 여자 선수 김수안, 박경희 그리고 윤지훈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
여기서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섯 번 연속 스트라이크죠. 네.
아, 정확도에 지금 제가 계속 놀라고 있어요.
Six bagger. Six bagger입니다. Six bagger.
네. 특별한 기술을 사용하지 않고도 정확도 하나만으로 지금 쳐내는 약간 이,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윤지훈 선수 앞서 여러분께 이 패밀리 클럽의 총무를 맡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또 송우산업 직장 클럽전에서 자주 출전했던 송우클럽의, 아, 송우산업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클럽전에서 네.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 가나요? 아, <laughs> 그러나 너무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갔나요?
오!
네.
그렇죠. 너무 두껍게 공략되면서.
네, 경기의 어떤 그 향방을 바꾸기에는 이미 상대 팀이 점수가 지금 많이 모자란 상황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맞습니다. 패밀리 클럽이 너무 멀리 와 있어요.
이 six bagger가 정말 컸어요.
네.
네. 다섯 개 핀이 쓰러졌고요. 마지막 열 번째 프레임. 윤지훈 선수가 자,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세 개.
네, 우측에 세 핀만 잡을 것으로 예상이, 어, 저렇게 치면 안 되죠.
그렇죠. 네. 자, 이렇게 되면 욕심이 컸어요. 네.
네. <laughs>
이렇게 되면 투구를 모두 마치게 되는데요.
네.
점수가 이백이십일 점이 됩니다.
네.
네. 아, 라온제나 클럽 입장에서는 너무 아쉽겠는데요. 네. 황윤성 선수 앞서 아쉬움이 있었는데 그 아쉬움을 최홍창 선수가 달래줄 수 있을까요? 열 번째 프레임 앵커로 나왔습니다. 힘차게. 자, 열 번째 프레임 스트라이크 필요한데요. 자, 칠 번 핀 넘어가질 않네요.
네.
아, 역시 아홉 개 핀밖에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네, 일단 스페어 처리를, 네.
아, 라온제나 클럽 A조는 아쉬운데요.
하, 아쉽죠.
네.
실력은, 어,
충분히 가지고 있죠?
그렇죠. 뭐라 말할 것 없이 <laughs> 양산시에서 일, 이 등 다투는, 어, 팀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스페어 처리. 네, 나이스 커버. 네, 보너스 투구 남겨두고 있습니다. 라온제나 클럽 A조 그리고 패밀리 클럽 B조 준결 이 위, 삼 위 팀 간의 대결. 여기서 승리를 거둔 팀이 이제, 어, 현재 준결 일 위로 올라가 있는 패밀리 클럽 A조와 최종 결승전을 펼치게 되는데요.
네.
이제 마지막 투구, 이 투구가 끝나면 모든 결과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보너스 투구. 네, 스트라이크로 마무리했습니다만 최종 스코어 이백이십일 대 백칠십이로 패밀리 클럽 B조가 라온제나 클럽 A조를 꺾고 최종 결승전에.